됐지요? 이십 번 가겠습니다. 이제 이 이십 번 문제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했을 법한 느낌이 드는 문제라서 우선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살짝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뭘 하냐면은요, 적분을 제가 할 거예요. 어, 연습을 하자. 에프엑스를 어, 이엑스라고 해볼게. 그러면은 이엑스 이렇게 생겼잖아요. 얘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엑스를 정적분하면은 우리는 여기 영부터 시작해갖고 일까지 일까지 이네. 그죠? <laughs> 이, 이 넓이를 정적분한 결과라고 하잖아요. 몇이에요? 일이 되겠죠? 삼각형의 넓이 구했어도 돼. 그런데 선생님 구간을 거꾸로 해볼게. 일부터 영까지. 얘를 정적분해주면 윗끝 대입 마이너스 아래 끝 대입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즉 증가함수에서 순 방향으로 정적분을 해주면 양수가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가 나오는 걸 인지해야 된다고. 무슨지 알아요? 연습? 여기까지 정리해. 그래서 우리 주어진 식 한번 보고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으니까 얘를 당연히 미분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하면은 g'x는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미, 그, 그, 미 하면은 이엑스 그대로 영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가 될 거고요. 더하기 그대로 미분 x제곱에 미분하면은 t를 x로 바꿔라. 에프엑스가 되겠지요. 여기까지가 지금 미금이한 거야. 예. 마이너스 t를 x로 바꿔라. x제곱 더하기 에프엑스가 될 거예요. 수학 수학 사라지네? 따라서 g'x가 뭔 줄 아냐면 이 x배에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를 이제 정적분한 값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x에다 영 정도 대입하고 싶어야 되겠죠? x에다 영을 대입하면은 지영이는 뭐라는 것도 알아요? 영이라는 사실도 알아요. 이제 문제를 해석하니까 지엑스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가져야 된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는다는 거는 이 G' 도함수의 값이 부호의 변화가 딱 한 번만 있다는 거잖아.
그래야지 증가하다가 감소해서 극대가 되던가 감소하다가 증가해서 극소가 되던가 할 거 아니에요. 아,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는다는 건 부호의 변화가 한 번만 있어야 돼. 누구의 부호의 변화? 얘도 안 적었네. G'X. 그래서 G'X를 저기다 다시 한번 쓸게, 위에다. G'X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엑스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인데 어, G, 에프엑스의 그림은 옆에다 살짝 그려볼까요? 에프엑스는 근을 마이너스 일, 일 에이를 근으로 가지니까 a는 일보다 크대. 문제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오른쪽 위에서 시작해갖고 이게 에프엑스야. 이런 상태라고요. 그리고 G'의 부호 변화를 따져볼 건데 선생님이 x를 음수라고 해볼 거야. X를 음수라고 하면은 어 얘는 음수야. 따라서 integral 영부터 x 에프티 디티 이거의 부호가 양수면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는 거, 얘가 음수면 둘이 곱해서 양수가 되는 거잖아요. 얘를 잠깐 봐보니까 영은 어디 있을까 하고 보니까 영은 여기 있겠죠. 근데 영부터 x까지인데 x가 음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을 이렇게 하잖아. 음수 나온다고. 음수 나와서 음수 곱하기 음수 해가지고 양수가 나올 거야. 근데 항상 양수가 나온 건 아니죠. 왜냐하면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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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하다가 아직까지 음수, 음수 이러다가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아지는 어느 순간이 있을 거고 그때가 딱 영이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그런 다음에 그거보다 더 지나가는 순간 양수가 나오기 시작한다고. 와, 이거 진짜 어려웠다. 다시. 어느 순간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아지는 그 순간이 있을 거고 그 순간을 지나가는 순간 정적분이 되면은 정적분을 계속하면은 이쪽으로는 순수하게 이제 퉁치고 계속해서 가는 거잖아. 양수가 나와서 언젠진 몰라. 여긴 여전히 음수인데 이엑스는 여기가 언젠간 음수가 나와서 아, 여기 플러스 결과를 쓴 거구나. 얘가 지금 음수라고요. 이땐 언젠간 양수가 나와서 그 결과가 음수 곱하기 양수 해가지고 음수가 되는 순간이 있을 거야. 즉 이쪽으로 정적분한 쪽을 생각해보잖아. 부호 변화가 있을 거야. 아우, 좀 어려웠다. 이 말은 그 값이 하나 있어 이미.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는 거니까요. 이쪽으로 정적분했을 때, 영보다 오른쪽으로 정적분했을 때 부호의 변화가 있으면 안 돼, g prime x에. 그래서 두 번째, x가 양수일 때, 그러면 x가 영일 땐 영이죠. 그죠? 영 되는 거예요. 양수일 때를 생각해 보니까 이미 적어, 적어볼게요. 이 한 번만 더 적자. g prime x를 다시 한번 적으면 이엑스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라고. 근데 얘는 이미 양수로 확정됐죠. 그죠? 얘의 부호를 할 건데 영부터 어느 정도까지 정적분하면 위쪽 정적분이니까 무조건 플러스야. 그러니까 아까 전에 영 금방, 영 살짝 왼쪽에서는 플러스였으니까 부호의 변화가 결국은 없었던 거야. 증가하다가 멈췄다가 다시 증가하는 거야. 영일 땐 영이니까. 그죠? 그런데 풀풀풀 가다가 분명히 얘랑 얘랑 같아지는 부분이 있겠죠. 쌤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 영이 딱 나오고 정적분을 하면은 그 다음부터 음수가 나온다고? 그럼 얘는 양수니까 항상 얘가 어느 순간 음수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 결과치가 양수에서 결과치가 음수로 바뀌는 거니까 어? 여기서 극값이 존재하네. 그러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고 싶은 거니까 계속해서 너가 쭉 플러스이길 원해. 그러면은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한 그 값을 이 아래쪽 부분의 정적분 값이 넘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결과적으로 최대로 갈 수 있는 맥시멈은 이 넓이랑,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이렇게 A가 아니고 요렇게 A가 되면은 여기서부터 A까지 정적분하면 딱 영이 나오고 다시 플러스로 정적분돼서 양수가 나온다는 얘기를 이걸 보고 딱 할 수 있어야 돼. 아우, 장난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를 먹고 들어가고 이미 플러스고 이엑스는 이거의 부호가 prime의 부호를 판별할 텐데 얘가 플러스로 계속 갈 거야. 그러다가 풀풀풀풀풀풀풀풀 하다가 이게 똑같으면 딱 영 떴다가 다시 뿔뿔뿔뿔 가니까 이렇게, 아니 이거 아니죠. 올라가다가 멈췄다가 다시 올라간다고.
아, 이 아리따운 얘기를 이해했어야 되는데, 그죠? 따라서 integral 영부터 a까지 에프티디티, 이게 에프티디티잖아요. 얘 그래프를 영부터 a까지 정적분하면은 뭐가 나와야 된다? 영이 나와야 된다가 이 문제의 끝이야. 되셨죠? 그래서 에프티 어딨니? 라고 해갖고 보니까 어, 에프엑스는 저거 전개합시다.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x 마이너스 a 이렇게 전개하면 되겠네. 전개하면은 x세제곱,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전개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a 가로 열고 닫고 d, 어, 어머, 어머, 이거 디엑스로 바꿨다 여러분. 그러면은 절묘하게 우리가 바꿔버리면 되죠. 여기를 x, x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 이거 계산하면 돼. 그래갖고 정적분을 하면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a의 x의 세제곱 플러스 빼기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영부터 a까지 정적분한 값이 영이다 라는 걸 알게 되고, 계속해서 계산합니다. 사분의 일의 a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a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a제곱 플러스 a제곱은 영이 돼. 영 넣으면 다 영 나와. 아래 끝 대입. A는 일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약분할 수 있죠? 그래갖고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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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두 개씩 남아. 그리고 뭐를 곱할 거냐면 십이를 곱해버려요. 십이 곱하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요, 삼 에이제곱, 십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 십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 그리고 십이 곱하면 플러스 십이는 영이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에이제곱 넘어가면은 플러스 에이제곱이 될 거고, 얘가 육이라는 걸 알게 되고, a는 뿔마 루트 육인데 플러스 루트 육만 되겠죠. 왜냐면 a는 일보다 크다라고 문제에, 문제에 나와 있으니까요. 알았죠? 답은 몇이다? 루트 육이다 라는 문제였고요. 이 문제가 이제 잘 순탄하게 문제를 풀어나가다가 여러분, 어? 뭐야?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렸을 수 있을 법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셨죠?